안녕하세요. 서울관광재단과 함께하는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를 위한 서울여행 컨텐츠를 함께 제작하게 된 내리내리 최내리입니다. 촬영 허가를 받은 사람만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제가 이거 네, 허가받은 조끼를 입고 한번 창덕궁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개월 이하, 네, 육 개월 이하의 유아는 네, 요거 유모차 대여 가능합니다. 지금 입구에 들어왔는데요. 가을 단풍과 창덕궁 입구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네요. 인정전 일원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한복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데요. 곳곳에 한복을 입으신 분들이 계셔서 반갑네요. 앞에 보이는 것은 품계석입니다. 인정전에 올라왔는데요. 이곳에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유가 궁금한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대해 설명을 해주시고 계세요. 정말 아름답고 웅장하네요. 이번엔 선정전인데요. 이곳은 편전으로 왕이 고위직 신하들과 더불어 일상 업무를 보던 곳이었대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이곳은 사무 업무를 보던 곳이라는데요. 굉장히 우아한데요. 대조전과 희정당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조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대조전인데요. 왕과 왕비가 생활공간으로 사용했던 공간이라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꽤 널찍한데요. 이곳은 왕의 거처이며 집무실이라고 해요. 원래 이름은 숭문당이었는데 연산군 대에 희정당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쉬었다 갈 수 있는 카페와 기념품점도 있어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이쪽으로 가면 낙선재가 나오는데요. 낙선재로 먼저 가보실까요?
낙선재는 왕의 서재 겸 사랑채입니다. 현종은 자신과 효정왕후 사이에 자식이 없자 천팔백사십칠 년 김재청의 딸을 경빈으로 맞이하면서 중의당 왼쪽에 낙선재를 지었다고 해요. 낙선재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쪽 중간에 기저귀 거치대와 수유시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관광재단과 다누림관광센터와 함께한 내리내리 채널이었습니다. 오늘도 다누림관광센터와 함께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